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모으는 썰모녀입니다. 세상에 떠도는 재미있는 썰들을 모아 매일 아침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혹시 우리가 태어나기 전 삶이 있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이야기 믿기 어려우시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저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평범한 가정의 3살배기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전생을 기억해냈고 그 기억이 너무나도 생생해서 엄마는 결국 진실을 찾아 나서게 됐죠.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진실이었습니다. 2019년 가을, 서울의 한 아파트에 사는 박지은 씨는 평범한 워킹맘이었어요. 남편과 3살 난 아들 민준이와 함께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죠. 민준이는 또래 아이들처럼 천진난만했고 말도 제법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지은 씨가 만든 저녁 메뉴는 된장찌개와 시금치나물이었습니다. 민준이가 평소 좋아하는 반찬이었죠. 그런데 민준이가 시금치를 한 젓가락 집어먹더니 갑자기 멈칫했어요. 그리고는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 이거 예전에도 많이 먹었는데 그때는 다른 엄마가 해줬어?
지은 씨는 처음엔 아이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3살짜리가 무슨 다른 엄마 이야기냐며 웃어넘기려 했죠. 하지만 민준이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농담하는 얼굴이 아니었어요.
민준아, 무슨 소리야? 엄마는 여기 있잖아.
지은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민준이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아니야. 전에 불이 났을 때 말이야. 그때 엄마는 울면서 날 안아줬어. 그런데 너무 뜨거웠어.
그 순간 지은 씨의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날 밤 지은 씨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아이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죠. 불이 났을 때라니 3살짜리 아이가 어떻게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혹시 어린이집에서 화재 대피 훈련을 했나 싶어 다음날 선생님께 물어봤지만 그런 적이 없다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 민준이는 점점 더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놀이터에서 놀다가도 갑자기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곤 했죠. 어느 날은 모래로 집 모양을 만들더니
여기가 내 옛날 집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래집을 손으로 무너뜨리며
불이 나서 다 없어졌어.
라고 중얼거렸어요. 지은 씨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를 무릎에 앉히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민준아, 엄마한테 그 옛날 집 이야기 좀 더 해줄래?
민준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또박또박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생생했어요.
우리 집은 빨간 문이 있었어. 그리고 마당에 나무가 있었는데 거기서 열매 따먹었어. 달콤했어.
민준이는 자신이 살던 집의 구조를 설명했습니다. 방이 3개였고 부엌에는 낡은 가스레인지가 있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기 방에는 파란색 자동차 그림이 그려진 이불이 있었다고 했죠.
엄마는 항상 나한테 밥 많이 먹으라고 했어. 아빠는 일하러 나가면 늦게 왔어.
민준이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차분했습니다. 마치 정말로 오래전 일을 회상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지은 씨는 소름이 돋았지만 계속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뜨거워졌어. 연기가 많이 나고 숨을 쉴 수가 없었어. 엄마가 날 안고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민준이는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는 눈물이 글썽거리기 시작했어요.
못 나갔어. 너무 뜨거웠어. 엄마가 울면서 미안하다고 했어.
지은 씨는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믿기 어려웠지만 민준이의 말투와 표정은 거짓이 아니었어요. 그날 밤 지은 씨는 남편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말도 안 된다며 웃었지만 아이의 행동을 직접 보고는 말문이 막혔죠. 지은 씨는 밤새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화재 사고 관련 뉴스를 찾아봤죠. 그리고 놀라운 기사를 발견했어요. 2015년, 그러니까 민준이가 태어나기 2년 전에 경기도 한 지역에서 화재 사고가 있었던 겁니다. 그 사고로 4살짜리 남자아이와 그 어머니가 숨졌다는 내용이었어요. 기사에는 사고 현장의 사진도 있었습니다. 낡은 단층 집이었죠. 그런데 그 집 앞에는 감나무가 서 있었어요. 민준이가 말했던 그 나무였습니다. 지은 씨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지은 씨는 기사에 나온 주소를 메모했습니다. 경기도 안산시의 한 주택가였어요. 그곳에 가봐야 할까? 하지만 가서 뭘 확인할 수 있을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며칠을 고민하던 지은 씨는 결국 결심했습니다. 직접 가보기로요. 주말, 지은 씨는 남편과 민준이를 데리고 그 주소로 향했습니다. 차 안은 침묵이 흘렀어요. 민준이는 평소와 달리 조용했죠. 그런데 안산 시내로 접어들자 민준이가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엄마, 여기야. 여기 왔었어.
민준이는 가본 적도 없는 그곳의 길을 정확히 가리켰어요.
저기 모퉁이 돌면 우리 집이야.
지은 씨 부부는 서로의 얼굴을 마주봤습니다.
이건 분명 이상한 일이었죠. 아이의 말대로 모퉁이를 돌자 그곳에는 반쯤 무너진 집 한 채가 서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집이었어요. 뉴스에서 봤던 화재 현장. 몇 년이 지났지만 흔적은 여전히 남아 있었죠. 민준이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 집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대문 앞에서 멈춰서더니 울기 시작했어요.
여기 내 집이야. 엄마, 나 여기 살았어.
지은 씨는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남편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어요. 이 모든 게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나도 정확했으니까요. 그때였습니다. 옆집 대문이 열리더니 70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가 나왔어요.
어머, 여긴 무슨 일로 오셨어요? 여기 사람 안 살아요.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지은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정을 설명했어요. 자신의 아들이 이 집에 대해 이상한 말을 한다고 혹시 이곳에 대해 아시는 게 있냐고 물었죠. 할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 여기 말이죠. 4년 전에 큰 불이 났었어요. 그때 젊은 엄마하고 4살짜리 아들이 둘 다 못 나왔어요. 너무 안타까웠죠. 아이 아버지는 그날 야근 중이었는데 사고 소식 듣고 달려왔을 땐 이미.
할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준이는 할머니를 빤히 쳐다봤어요. 그리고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나 기억나요. 할머니가 나한테 사탕 줬어요. 딸기 맛이었어요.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어떡해. 맞아요. 나 그 애한테 딸기 사탕 자주 줬는데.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그 애 이름이 승호였어요. 정말 착한 아이였는데 엄마랑 둘이 살았죠. 아버지는 일 때문에 늦게 들어오곤 했고 승호는 마당에서 노는 걸 좋아했어요. 특히 저 감나무 밑에서.
민준이가 말했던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지은 씨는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민준이는 정말로 승호였던 걸까요? 할머니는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승호의 엄마 이름은 김미영이었고 사고 당일이 겨울이었다고 했어요. 가스 보일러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추측이 있었죠.
승호 엄마는 정말 아들을 사랑했어요. 혼자 키우느라 고생이 많았지만 항상 웃으며 살았죠. 사고 후에 둘이 함께 묻혔어요. 근처 공동묘지에.
할머니의 말에 지은 씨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리고 민준이에게 물었어요.
민준아, 거기 가보고 싶어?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의 안내로 지은 씨 가족은 묘지를 찾아갔습니다. 작은 언덕 위에 나란히 놓인 두 개의 비석. 하나에는 김미영, 다른 하나에는 승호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어요. 민준이는 그 앞에 조용히 섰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 있던 민준이가 입을 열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내가 그때 엄마 말 잘 들을걸. 혼자 방에서 자겠다고 떼쓰지 말걸 그랬어요.
지은 씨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이는 계속 말했어요.
엄마가 날 안고 나가려고 했는데 내가 무서워서 울었어. 그래서 엄마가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엄마, 나 다시 태어났어. 새 엄마가 생겼어. 이번 엄마는 날 잘 키워줄 거야. 그러니까 엄마는 걱정하지 마.
민준이의 말에 할머니도 지은 씨 부부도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뒤에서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누구십니까?
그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할머니가 놀라며 대답했어요.
어머, 재훈 씨, 오늘도 오셨어요?
재훈, 바로 승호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4년이 지난 지금도 매주 아내와 아들의 묘를 찾아온다고 했어요. 재훈은 민준이를 보자 갑자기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저 아이가 왜 우리 승우랑 똑같이.
그는 민준이의 얼굴을 보며 말을 잇지 못했어요. 지은 씨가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민준이가 전생의 기억을 이야기한 것, 이곳까지 찾아오게 된 과정을 모두 말이죠. 재훈은 목이 메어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민준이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아빠, 나야. 승호야. 아빠가 너무 슬퍼해서 나 걱정됐어.
그 순간 재훈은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4년간 억눌렀던 슬픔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죠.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재훈 씨, 사실은 말이에요.
할머니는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사고 당일, 재훈은 정말 야근 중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날 재훈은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미영이가 전화했었어요. 보일러가 이상하다고 빨리 와달라고. 그런데 재훈 씨가 전화를 받지 않았죠.
할머니의 말에 재훈은 온몸을 떨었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자신의 외도 그리고 그날 밤 무시했던 아내의 전화가 결국 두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다는 것을요.
나는 괴물이에요. 내가 아내와 아들을 죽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재훈은 자책하며 울었습니다. 그는 그 죄책감 때문에 4년간 자신을 학대하듯 살아왔다고 했어요. 매일 술로 하루를 보내고 사람들을 피해 혼자 살았죠.
그때 민준이가 재훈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이제 그만 울어. 나는 아빠 미워하지 않아. 엄마도 미워하지 않을 거야.
민준이의 목소리는 3살 아이의 것이 아니었어요. 훨씬 더 성숙하고 깊은 이해가 담긴 목소리였죠.
아빠, 나 이제 행복해. 좋은 엄마 만났어. 그러니까 아빠도 이제 행복해져야 돼. 그게 엄마랑 나한테 주는 최고의 선물이야.
민준이의 말에 재훈은 처음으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죄책감 대신 용서를, 절망 대신 희망을 받은 순간이었어요. 지은 씨는 깨달았습니다. 민준이가, 아니, 승우가 다시 태어난 이유를요. 단순히 새 삶을 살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살아남은 아버지를 구원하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죄책감 속에서 죽어가던 아버지에게 용서를 전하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주기 위해서요. 그 후로 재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술을 끊고 새 직장을 구했어요. 그리고 지은 씨 가족과 자주 만나며 민준이의 또 다른 아빠가 되어주었죠. 민준이는 가끔 재훈에게 말했어요.
아빠, 나 진짜 아빠 사랑해. 전생에도 이번 생에도.
재훈은 이제 묘지를 찾을 때마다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미영아, 승호야, 나 이제 괜찮아. 승호 덕분에 다시 살 용기를 얻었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다음 생에는 우리 꼭 행복하게 살자.
민준이는 어느 날 또 그림을 그렸어요. 세 명의 사람이 있었죠. 지은 씨가 물었습니다.
이게 누구야?
이건 전생 엄마, 이건 지금 엄마, 이건 나야. 모두 행복해.
민준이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에는 깊은 이유가 있다는 걸 말이에요. 때로는 용서를 전하기 위해, 때로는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 영혼은 다시 돌아옵니다. 민준이는 지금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전생의 기억은 점점 흐려지고 있지만 두 가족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계속하고 있죠. 그리고 재훈은 말합니다.
승호가 나를 두 번 살렸어요. 첫 번째는 태어나줘서, 두 번째는 다시 돌아와서.
지은 씨와 재훈은 이제 함께 묘지를 찾습니다. 민준이와 함께요. 그곳에서 그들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기적을 느낍니다. 미영 씨와 승우는 하늘에서 웃고 있을 거예요. 자신들이 남긴 사랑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어지고 있다는 걸 보면서 말이죠. 전생이 있든 없든 환생이 진실이든 아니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는 이들과 행복하시길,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서로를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